자, 이번에는 469번 문제입니다. 469번 도면인데요. 얘는 어떻게 해줄까요? 어떻게 해줘야지 제일 좋을까? 일단 스케치 평면은 이걸 스케치 평면으로 하는 게 제일 낫겠죠? 얘를 스케치 평면으로 하고 얘는 이쪽 툭 튀어나와 있는 거는 따로 해서 진행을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 스케치 평면으로 하는 걸로 하고 그대로 XZ 평면에다가 스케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가 이런 모양이니까 일단 위에 모양부터 먼저 그려주도록 할게요. 여기서 뭐 이 정도 거리, 그리고 이렇게 한 다음에 둥글게 이렇게 한 다음에 밑으로 내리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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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 정도 하고 나서 대칭을 한번 시켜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하고 이렇게 하고 대칭, 더블 클릭, 선택, 미러 라인은 이걸 기준으로 미러를 하고요. 연결시켜주고 그리고 또 연결시켜주고 거의 비슷하게 됐죠? 그리고 얘 한번 만들어 주겠습니다. 네, 얘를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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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렇게 비슷하게. 자, 여기 해주고요. 연장을 이용해서 선을 좀 연장시켜서 저기까지 이어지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이거 안 붙었다. 네, 붙이고요. 이제 마지막 대칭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대칭. 미러를 이용해서 양쪽은 다 대칭이 된 것 같고요. 이쪽 기준으로 하나를 만들어서 보조선 만들고 얘는 이거와 이거를 기준으로, 아이고, 다시 컨트롤 Z, 얘는 얘와 얘를 기준으로 대칭이다. 여기까지 해주면 좀 더 그럴듯할 것 같습니다. 이제 dimension 치수를 기입해 보겠습니다. D90.
그리고 구멍부터 팔게요. 네, 구멍 20, 30, 20, 40, 30이네요. C 20, D 40, 아닌가? 40, 40. 그리고 여기는 D 30. 네. 대칭 확인. 자, 거리 50. 이렇게 이제는 하나씩 dimension을 넣어주기만 하면 조금씩 조금씩 완성이 되어 갑니다. 100, 여기와 여기까지는 100이다. 아, 잠시만요. 여기를 미리 해주면 이렇게 흐트러지니까 좀 안 흐트러지는 쪽으로 먼저 하고 나서 진행을 할게요. 30. 너무 작게 그렸나 보다. 얘와 얘를 수직 만들고요. 여기는 20, D 20, 그리고 60, 위에서부터 여기까지가 110이니까 33이네요. 반지름 33. 그럼 110에서 33만큼 빼준 거리. 여기서 D 110 빼기 33. 네, 이 거리가 되겠고요. 160. 여기서 여기까지는 160. 그리고 드디어 여기 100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100 넣었고요. 얘의 거리는 20 되었습니다. 아직도 완전 구속이 아니네요. 네, 그 이유는 어딘가 좀 기대어서 <laughs> 둘만한 곳이 없었기 때문이죠. 이게 일직 동일선상으로 해주면 이렇게 되고요. 폭 안 했나요? 90짜리 폭. 얘와 얘는 D90이다.
자, 뭐가 이렇게 많이 안 돼 있죠? 요거 안 됐구나. 중심은 200, D200 넣어주겠습니다. 위에는 다 됐네요. 밑에는 33이라고 했으니까 네, 여기 33. 자, 이제 완성됐습니다. 완전 구속이 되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한번 extrude를 이용해서 조금씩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20, extrude 20, 마이너스 20 해야겠네요. 자, 스케치. 그리고 여기 이거 어떻게 되는 거지? 이거 86짜리 그냥 사각형 만들어도 되겠는데요? 잠시만. 잠시 뒤로 가서 얘가 대칭이잖아요. 그럼 중심점을 여기도 위치시켰으니까 중심 직사각형을 이용해서 그렇게 하면 되겠다. 86짜리에 86 하고요. 그리고 여기 높이는 이 높이 있잖아. 70, 70짜리 이렇게 해서 만들어 놓고 해도 되겠네요. 네. 자, 이건 만들었고, 그리고 여기는 30이니까 50만큼 튀어나오면 되겠네요. 여기는 50, 마이너스 50 튀어나왔고요. 그리고 extrude. 네, 여기서 120만큼 튀어나오겠습니다. 마이너스 120 접합 확인. 자, 그리고 여기는 60만큼 튀어나오겠습니다. 이쪽, 이쪽 60, 2, 마이너스 60, 그리고 60 더하기 75, 135만큼 튀어나올게요. 2, 마이너스 135. 자, 그리고 얘는 이제 마지막 요 두께가 20이니까요. Extrude 시작점 위치가 달라지죠? 여기서 20만큼 엔터 해주면 네, 스케치를 이제 꺼줘도 되겠습니다.
원점도 꺼주고요. 그러면 여기까지 완성이 되었고요. 와, 네, 엄청나게 진도가 나왔네요. 얘와 얘를 86이니까 86의 절반 43만큼 R값을 넣어주면 이렇게 되겠고요. 50짜리 원을 파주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쿵 뚫어주고요. 이걸 50짜리로 해주고 길이는 조금 충분하게, 그리고 요 기준 참조는 여기를 이걸로 해줘야 되나? 한번 움직여 볼게요. 스냅이 걸릴 텐데, 아, 걸렸네요. 네, 얘를 해주면 정확한 센터가 되어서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얘 30 다 들어갔고, 네, 나머지는 없고요. 여기 R20짜리 네, 필렛 있고요. 여기 R10짜리네요. 이쪽에는 여기랑 여기 10짜리 필렛이 있고요. 여기는 R5짜리 필렛이 이쪽에 있었습니다. 여기는 5짜리. 또 있나요? 필렛 더 이상 없죠? 네, 이렇게 하면 필렛이 더 이상 없고요. 핑크색으로 색상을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핑크 요 정도 있나? 핑크색 요 정도? 그리고 금속에서 색깔, 이 색깔로 이쪽 구멍 있는 부분은 색깔을 얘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 그러면 똑같죠? 네, 싱크로율 정말 높은 모델링 완성입니다. 0469 스타트 캐드캠 469번째 모델링이 완성되었습니다.